안녕하세요. 캠핑매니아입니다. 오늘은 매니아 폴드를 소개해드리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소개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저희 차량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중에 팔려버리고 이런 경우가 잦아서 영상을 만드는 속도가 따라가질 못하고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다 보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차량이 없더라도 미리 전화 주시고 회사에 찾아와 주시면 출고가 대기 중인 완성 차량들을 대부분의 경우엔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나 차를 구매하고 싶으신데도 다음 차량 영상이 언제 올라오나 라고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이 계실까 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이미 렉스턴 스포츠 칸이나 스타리아 오밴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차량 또한 앞선 영상들과 같이 제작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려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중고차로 제작된 흰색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식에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자세한 내용은 앞선 영상들에서 워낙 많이 보여드렸다 보니까 저희 채널에 오셔서 다른 영상들 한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시 일일이 찾아보기 번거로우신 분들이 계실까 해서 뒷부분엔 지난 영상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캠핑매니아 정영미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매니아 폴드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국방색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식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죠. 자, 여기는 자, 수동, 자동, 자, 어닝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차량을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평상시에는 어, 네 분, 다섯 분, 오 인승이거든요. 뭐 야외 마트라든지 이렇게 갈 수가 있고요. 평상시에는. 그 다음에 나가서 놀 때는 의자를 제치면 침상이 됩니다. 이따 이거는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이 빨간 게 하나 보이죠? 이거는 외부 충전기입니다. 이 차는 자, 충전 방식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주행 중 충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태양광 충전, 세 번째는 이 외부 한전 충전입니다. 아, 일단 이거 단추를 누르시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이렇게 해서, 어, 내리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외부 테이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물론 테이블 각, 갖고는 다니겠지만 이거 일일이 피기가 좀 버겁잖아요. 그럼 간단하게 어, 아침 커피 한 잔 정도 아니면 뭐 식사 정도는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피시면, 어, 두 분이 충분히 식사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나는 어, 이렇게 테이블을 좀 크게 만들어 달라면 크게도 만들어 드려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엣지 있게 이렇게 홈을 파서 만들어 놓은 이유는 서로 마주보고, 어, 술이라도 한 잔 먹든지 아니면 차로, 차를 마시더라도 이렇게 마주보고 마실 수 있게끔 하려고 이렇게 홈을 팠어요. 일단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기 전 참 요게 있죠. 우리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옛날에 여기가 거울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거 타공판을 설치해 놓은 이유가 이런 거 자석 같은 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국자도 걸 수 있고 뭐 조리기구 이런 거 걸 수 있게끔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뭐 다른 거 꽂아 놨든지 수저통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쓰시라고 타공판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편리하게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에는 자 이백이십 볼트 자 이것도 있죠. 그래서 뭐 고기판 가져가시든지 그러면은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으셔도 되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냉장고가 양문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자, 안에서도 열 수 있겠지만 밖에서 물건을 꺼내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쪽에서도 이렇게 문을 열면은 냉장고가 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또 이쪽에도 저희가 콘센트를 이렇게 해놨어요. 이백이십, 십이 볼트, 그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 물론 위에서도 두 분이 주무시지만 여기 밑에서도, 어, 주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딱 내리시면 두 분이, 어, 충분히, 어, 주무실 수 있어요. 자, 주무실 때는 이렇게 커튼을 젖히면 돼요. 어, 겨울에는 찬바람을 좀 막아주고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이, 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요. 밤에 잘 때 불빛이 조그만 불빛이라도 있으면 우리가 잠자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깜깜하게 해놓으시면 돼요. 요것도 자 밑으로 내리면 모기장이지만 이렇게 위로 올리면 어, 불빛이 전혀, 밖, 외부의 불빛이 전혀 보이지 않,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이 있죠. 저희가 작년 여름에 이 에어컨으로, 어, 생활을 했는데 전혀 아주 아주 시원해요. 이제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가 이 차는 육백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을 달아가지고. 그다음에 옆에 또 이런 게 있죠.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옷 같은 거 우리가 걸어놔야 되니까. 또 이쪽에도 테이블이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보조 테이블이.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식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큰, 어, 수납함이 있고, 곳곳이 다 수납함이 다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수납하는데 그렇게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이쪽도 있고. 그 다음에 의자를 들어 올리면 큰 물건 같은 건 이렇게 위에서도 넣을 수가 있어요. 물론 외부에서도 문을 열면은 또 수납을 <clears throat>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글쎄요. 두 분? 두 분은 뭐 넉넉하게 주무실 것 같고, 이렇게 아이들은, 어, 세 명 정도는 충분히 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원래 저희가 옛날부터 다락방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view가 굉장히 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여시면, 어, 비 올 때는 이렇게 열어두시고, 또 나는 바람도 좀 쐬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여시면 이렇게 모기장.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또 아, 나는 모기장도 답답하다 그러면 한 번 더 여시면 완전히 바깥에, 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불은 이렇게 여러분들, 어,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반대편도 있어요. 그래서 삼면이 다 열, 열어놓고 나면은 굉장히 시원해요. 굳이 에어컨을 켜지 않으셔도 여름에는 저희가 나가보니까 이렇게 다 열어놓으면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여러분들이 지하 주차장, 요즘에는 아파트들이 다 지하 주차장이에요. 외부 주차장에 있는 데가 많지 않아요. 새로 지은 데는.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 평상시에는 출퇴근용으로도 쓰시고, 또 주말에는 나가서 또 아이들과 이렇게 차박용으로도 쓰시고, 굉장히 큰 장점이죠.
저희가 이제 겨울에 나가봤지만, 어, 이게 무시동 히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 무시동 하나로 충분히 해결이 되더라고요. 따뜻한 바람이 나와가지고 가능하고요. 그 다음 배터리가, 어, 충분하다 보니까 저희가 전기장판을 꽂고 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더워서 옷을 벗고 잘 정도로 이게 따뜻해요. 이 공간이. 자, 여러분들이 색상은 다 고객님 취향에 따라 다 다르니까 이 국방색도 있지만 여러분들 원하시는 흰색도 가능하고요. 또 고객님들이 가지고 있는 차가 나는 빨간색이나 다른 색-, 색상을 가지고 있어도, 어, 일체형으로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세요. 자, 며칠 전에 저희가 스타리아를 찍었는데 이거는 이제, 어, 고객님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저희가 흰색 차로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고객님이 잠깐 아이디어를 하나 주셨는데 이렇게 위에도 이거를 하나 해주면 좋겠다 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저희는 그 아이디어에서 더 큰 아이디어를 하나 얻어가지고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해드리면 이거를 밖에서도 쓸 수 있고 또 안에서도 어, 이거 들고 가서 상으로도 쓸 수 있고 굉장히 큰 장점이죠. 이렇게 해서 식사하셔도 되고 또 이거를 뭐 상으로 안 쓰실 때는 외부에서, 어, 고객님이 서서 또 뭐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접어서 위에 놓으시면, 어, 이게 이렇게 상으로도 쓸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스타리아 가지고 계신 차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담 주시고요. 이번에 이제 이거 이제 흰색 차량으로 저희가 지금 빠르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큰 장점이 중고차라도 물론 고객님이 가지고 오시면은 할부가 불가능한데 저희 차로 저희 회사에서 계약을 하시면은 올 할부가 가능해요. 물론 고객님의 신용에 따라 또 다르긴 해요. 그리고 어, 이율도 고객님 신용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건 언제든지 저희한테 상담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영상 뒷부분에 짧게 소개해드린 스타리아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캠핑매니아 공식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해, 다양한 할인 혜택 및 각종 유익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